천한 것들. 내 앞길 막지 마. 내 팬이면 내 팬답게 저 멀리 떨어져서 내 미모를 보며 감탄의 눈물이나 흘려. 흠. 사장님, 괜찮아? 저놈이 사장님 어깨 친 것 같았는데? 이미지 관리. 그건 천한 것들이나 하는 거야. 난 존재만으로도 감사를 받을 자격이 있어.
잘들 논다. 사람 많은 데서 나 잡아봐라. 이리와 영자, 잡히면 죽어. 사랑 싸움이라도 하는 거야? 아주 옷 다 벗고 남자라는 걸 까발리지 그래? 웃기지 마. 누가 삐쳐? 촬영이나 제대로 해.
아, 학생이 어제 전화한... 그런데 무슨 일로 만나자고 했지? 지우에 대해서? 무슨 말인지. 그런 이야기를 하러 온 거라면 그만 가겠네. 우리 가족의 일이야. 자네한테 그런 얘기를 들을 이유 없어. 자네는 내가 어떤 기분인지 모를 거야. 나라고 지우에게 그런 짓을 시키는 게 좋은 줄 아나?
어디 갔다 왔어? 촬영 끝났는데도 안 보이고. 사장님.